내 삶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향기가 된다면 그보다 더 값지고 의미 있는 일은 또 있을까요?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주님께 붙잡힌 자녀가 되어 살아가는 분들의 간증은 언제 들어도 그 뜨거운 마음이 잘 전달되는데요. 오늘은 테마 인터뷰 그레이스에서 만날 주인공도 바로 그런 분입니다. 소프라노 김영미 권사인데요. 믿음으로 전하는 삶의 이야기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.
내게 주신 그 모든 은혜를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을까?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성악가여서가 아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임재의 은혜. 그 은혜를 온몸으로 노래하는 소프라노 김영미 권사.
안녕하세요. 소프라노 김영미입니다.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7월에 이제 가서는 오페라 라보엠이 있고 지금 대강은 여름 계절에 <laughs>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오페라를 처음서부터 준비한다는 그것은 제 생각에는 한 달 이상 걸릴 거예요. 중요한 것은 이제 그것을 어떻게 완벽하게 소화해낼 수 있느냐. 시간이 보통 어떤 사람은 <clears throat> 3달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막 하는 경력이 있으니까 한 달간이면 뭐 넉넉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. <laughs> 그 서울예고 다닐 때에 유명한 소프라노 레나타 테발디, 또 유명한 테너 프랑코 코렐리, 또 주세페 디 스테파노 이런 분들이 일본에서 연주를 하고 그 다음에 한국으로 거쳐서 연주를 하게 됐는데 제가 거기서 음악회를 하는 걸 제가 가서 보고, 야, 정말 성악하는 것은 바로 이런 거구나. 거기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세상에서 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목소리예요. 정말 이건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황홀지경에 이를 만한 그런 목소리를 가진 분들이 바로 이태리 사람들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감히 마음을 먹고 난 이태리 가서 유학생활을 하고 그렇게 해야만 성악가가 될 수 있다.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제가 독창회를 했습니다. 그때 도이 독창회 해가지고 했는데 그 독창회에 아주 너무나 그 반응이 좋았고 정말 어린아이로서 이태리 갈만하다, 가야 되겠구나, 가야만 하는구나, 이제 그런 좋은 평을 받아서 제가 이제 용기를 얻고 또 부모님들이 굉장히 저를 밀어주시고 또 저한테 대한 기대가 너무 컸고 그래서 제가 정말 못 모르고 그리고 유학을 떠났죠.
무모한 도전이었다는 두려움과 앞으로 견뎌내야 할 시간들에 대한 중압감. 어린 유학생 김영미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부담이었습니다.
1학년 그 시절에는 제가 레슨을 제대로 못 받았어요. 왜냐하면 선배들이 이제 이태리 사람들 선배들이 막 시간을 막 그냥 다 빼앗고 정말 외롭고도 서글픈 1년 또 2년 이렇게 지나면서 제가 그 레슨하는 것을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딴 사람이 레슨하는 걸 지켜봤어요. 내가 거기서 너무 많이 배웠어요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실력이 막 늘게 되는 거죠. 근데 선생님이 벌써 2학년 되면서 내 소리를 들으면서 어? 너무 많이 달라졌는데 저한테 그때부터 집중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3학년이 되니까 이제 언어도 되죠. 3년이 지났으니까 언어도 되면서 노래도 되면서, 그러니까 그때 딱 저희 지도 교수님이 나보고 너 국제 콩쿨 좀 나가볼래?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 나간 게 자코모 푸치니 콩쿨. 그러니까 성악가들이 이렇게 등치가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. 그런 거구의 그 체구들을 가진 사람들이 국제 콩쿨에 와가지고 나를 보니까 얼마나 우습겠어요. 한번 해보자. 해보자. 그래가지고 이제 1차를 딱 이제 했더니 그 심사위원들이 막 딴청을 부리고 요만한 애가 나왔으니까 쳐다보지도 않았겠지. 노래를 딱 들어가면서 이제 딱 뿜었는데 심사위원들이 전부 고개를 다 이렇게 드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도 끝날 때까지 고정된 이 자세가, 그러더니 제가 1등을 한 거죠. 제 스스로가 아, 이런 작은 체구에도 하나님이 주신 이 정말 이 모든 재주와 또 이런 보물을 가지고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귀하다.
그 많은 사람 중에 택하여 주시고 이곳 이탈리아에서 당신의 영광을 보게 하신 하나님. 지금까지 품고 있었던 왜라는 모든 질문이 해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.
근데 제가 4대째 내려오는 집안이에요. 크리스찬 집안이. 그 믿음을 물려받은 것이었는데 저로서는 이제 세상의 그 모든 문화와 또 제가 공부할 수 있는, 제가 노래할 수 있는, 제가 연주하는 이런 세상 속에서 휩쓸리다 보니까 저절로 하나님의 말씀이 멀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멀리 있었는가, 이거를 감지도 못한 채 이 여자아이의 몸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중압감이 오는데, 그런데다가 나에게 대한 그 기대, 모든 사람들이 나에 대한 기대, 이게 몰려오면서 도저히 나는 견딜 수가 없다. 난 죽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까지 했어요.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으면. 그런데도 저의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엄청나게 기도를 해주셨어요. 계속 기도를 해주시면서 하나님께 붙잡힌 딸이 되게 해달라고.
그래서 아마 제가 주님께 붙잡혔어요. 그 기도 때문에. 하나님이 저를 붙잡지 않아 주셨다면 저는 아마 이 세상에 없을 거예요. 말씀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그거를 딱 주셨어요. 너는 내 것이라.
잠시 삶의 빛을 잃었을 때나 하나님을 피해 숨어버리고 싶었던 순간에도 한없는 사랑으로 함께하셨던 하나님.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냐고 말하는 김영미 권사.
예술가로서 정말 그 예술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준 성악가, 그렇게 남고 싶어요. 나에게 하나님은 호흡이다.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모든 일을 할 때 그것이 빛을 발하고 우리의 목표가 달성되는 거, 그거죠.
오직 하나님 안에 거하며 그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김영미 권사. 무대 위에서 부르는 그녀의 노래는 언제까지나 주님과 함께 부르는 영혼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.